Be cruising in my lane fast, call it high speed. I've been working hard, yeah, I've been working nightly. If you think you'll win, ha nah likely. I be taking shots, yeah. Cold blooded icy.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. In the phone, bro, run it up when they hate me. The following rolls, they try me. Call me CEO, I've been running oh, shit on I see. And I'm taking <laughs> games, I create my own lane. Make them tease around a plane. 어렵다. 다 많이 해봤어요? 응. 어떻게 많이 팔았어요? 응. 이거는 직접 만든거예요 응. 어... 오늘 장사해보니까 응. 어때요? 어니다 힘들면 되 그래요? 와, 우리 아파트에서 이런 재밌는 행사들이 있어서 기분이 어때요? 응. 어, 응. 좋아요. <목소리> <목소리> 그래요? 우리 프로 화이팅! 네. 화이팅! 안녕하세요. 관리소장입니다. 이 축제를 준비하면서 주민들이 하나가 되는 모습, 그 다음에 아이들과 함께 할수 있는 모습, 이런 부분들이 항 인상에 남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뭘 가을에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런 행사에 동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건 우리 주민들과 함께하는 공동 활동입니다. 이 마을 공동체는 누구 한 명이 할수 있는 게 아니고, 주민 모두가 함께 모여서 만들어가는 거라 생각합니다. 특히 주민도 행복하고 아이들 행복한 세상 이것을 위해서 우리 어른들 함께 하고 있는 거고요. 오늘은 푸른 작은 도서관에서 주최했고 를 어, 많은 주민들과 봉사자들이 어, 자원봉사로 참여해서 어, 오늘 하루를 주민의 날 축제로 함께 하도, 함께 했던 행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푸르지 아파트 공동체. 화이팅! 우리 아파트 최고예요. 그러지 않다!